안녕하세요. 내 맘 전문가 풍요입니다. 오늘 주제는 두려움에서 해방되는 방법 삼 단계 마지막 사랑으로 보기예요. 사랑. 도대체 이 사랑이라는 게 뭘까요? 많은 사람이 서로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제일 크게 싸우는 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일 때가 많아요. 그 원인은 서로 생각하는 사랑의 의미가 달라서일 겁니다. 사람들의 인식이 바뀌지 않는다면 지구에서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투지 않는 날은 단 하루도 오지 않을 거예요. 국어사전은 사랑을 이렇게 말해요. 어떤 사람이나 존재를 몹시 아끼고 귀중히 여기는 마음 또는 그런 일. 문제가 생기는 건 각자의 마음이 달라서 서로 느끼는 사랑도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누구도 이해할 수 있는 통일된 사랑의 의미가 필요해 보였어요. 사랑으로 보기 첫 번째 방법으로는 사랑의 의미를 재정의하는 걸로 시작할게요. 어떤 단어의 의미를 재정의하는 건 모든 의미를 사랑으로 보기 위해서 꼭 필요한 단계예요. 저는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의 퍼즐을 맞추면서 사랑을 새롭게 정의하기 시작했어요. 새롭게 정의한 사랑은 나 자신을 비롯한 모든 사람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용납하는 것이고, 이 사랑은 수용하고 용납한 뒤에 서로가 기분 좋은 연결감을 느끼는 거예요. 두렵다면 그 두려움을 수용하는 게 사랑이고, 설렌다면 그 설렘을 수용하는 게 사랑이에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죽이고 싶을 만큼 밉다면 그 사람을 죽이고 싶다는 걸 수용하는 게 아니라 죽이고 싶을 만큼 미워하는 마음을 수용하는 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죽이는 게 서로 기분 좋은 연결감이 느껴지는지를 생각해보면 혼란스럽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어떤 의미를 재정의하는 건 표면적인 이해로 엉뚱한 경험을 선택해서 생기는 문제를 예방하기 위함이에요. 표면적인 의미란 말 그대로 겉으로 보이는 상태를 사실로 인식하는 걸 의미하는데요. 겉만 보는 표면적인 관점에 의존하는 동안에는 서로 기분 좋게 연결되는 내면적인 관점에 눈이 멀기 때문에 단절감이 느껴져요. 저는 마음에 죄책감이 심어졌을 때부터 죄책감이 자극되면 곧바로 죄를 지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 달려가 회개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회개기도를 하면 할수록 마음만 더 불편해지고 더 숨막히게 느껴졌어요. 성경을 표면적으로 이해한 사람의 말을 듣고 난 뒤로 이 표면적인 이해를 의존했기 때문에 내 마음과 단절돼서 생긴 불편함이었어요. 이해하기 힘든 창조주의 이미지는 기분 좋게 연결되지 않아서 창조주의 사랑을 다시 생각해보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때 일 단계 기분 좋아지기에서 경험했던 경계하던 정보에서부터 지혜를 얻었어요. 나의 어떤 마음도 거부하지 않고 그대로 수용하는 게 사랑이라는 걸 깨달았죠.
이때부터 내가 나를 보는 관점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내가 나를 사랑으로 보니까 다른 사람도 사랑으로 볼 수 있게 됐어요. 이해할 수 없던 신의 사랑도 다시 생각하게 됐고 성경도 사랑으로 볼 수 있게 됐죠. 이 모든 과정은 기분 좋은 연결감이 느껴졌어요. 신과 나눈 이야기에는 이런 글귀가 있는데요. 사랑은 지금 무엇을 하려 하는가? 저는 이 말을 되게 오랫동안 곱씹으면서 깨달았어요. 정죄하고 벌주는 창조주는 없다. 전체의 창조주 안에 개체로 태어나서 다시 전체로 연결되는 게 삶의 흐름이고 전체의 누구와도 기분 좋게 연결되는 게 바로 사랑이다. 그리고 이 전체와의 연결감은 자기 내면과의 관계가 먼저 연결돼야 한다는 필수 조건이 있어요. 그때 내 영혼과 연결되면서 전체와의 연결감의 통신 장비가 활성화되기 때문이에요. 그러지 않고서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깊이 연결되기는 어려워요. 표면적인 얕은 연결감에는 필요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내면의 깊은 연결에는 반드시 자기 자신과의 기분 좋은 깊은 연결감이 필수예요. 어떤 감정이나 생각도 허용하고 수용하는 게 사랑이라면 연결을 거부하고 경계하고 회피하는 건 두려움이에요. 신과 나눈 이야기에서는 인간의 모든 감정은 사랑 또는 두려움에서 파생된다고 하는데요. 사랑은 경험하려 하고 두려움은 저항하려 해요. 사랑은 연결되려 하고 두려움은 단절되려 하죠. 두려움은 어떤 경험을 거부하지만 그 두려움도 경험하고 연결되는 건 사랑만 할 수 있어요. 믿음, 소망, 사랑이 항상 존재하지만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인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죠. 성경에 기록된 내용을 두려움으로 보면 창조주는 인류에게 두려운 존재가 되고 사랑으로 보면 사랑뿐인 존재가 돼요. 성경을 사랑으로 볼 수 없는 사람들이 섬기는 창조주예요. 그들은 전체로의 연결감을 회복하지 못했거나 경계하는 정보를 여전히 거부하고 두려워하고 있어요. 그만큼 제한된 사랑 안에서 두려움의 울타리를 치고는 그 안에 전체의 사랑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창조주를 교회에서만 만날 수 있는 조건이 창조주의 사랑일까요? 구원이 교회 안에만 있다고 믿는 게 창조주의 사랑일까요? 창조주가 만든 전체에서 기독교만 인정하는 게 창조주의 사랑일까요? 무엇을 온전한 사랑으로 보려면 연결감이 회복되고 경계심이 사라지는 단계를 지나야 돼요. 무한한 가능성에서 무엇을 부정하는 건 창조주가 만든 일부를 부정하는 거예요. 창조주의 본질을 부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 사람은 자신의 본질도 부정하는 거예요. 자신이 그런 상태라는 것을 모른다면 두려움을 붙잡고 천국을 희망하며 사는 게 최선일 거예요. 두려움 때문에 그 밖의 모두를 경계하고 있는 상태죠. 이 상태에서 벗어나려면 일 단계인 기분 좋아지기와 이 단계인 자기 마음 관찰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물론 원한다면 말이죠. 뭔가를 경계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조차 그대로 인정하고 수용하는 게 바로 사랑이에요.
사랑이 충분히 재정의됐다면 다음에는 다른 많은 의미들도 한번 재정의해보세요. 두려움은 어느새 까맣게 잊고 사랑으로 가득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사랑의 의미를 재정의했다면 다음은 사랑으로 묵상하기예요. 예수님이 자기 목숨을 내놓으면서까지 절대 권력이던 유대교를 향해 남긴 메시지는 과연 뭘까요? 지금까지 성경을 두려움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은 예수 믿으면 천국행, 안 믿으면 지옥행 이런 의미로 이해했어요. 그러나 사랑으로 보면 예수님의 행적을 좀 더 주의 깊게 볼 수 있어요. 예수님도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계속 기억했어요. 자기 마음이 어떤 상태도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랑이 지금을 천국으로 만들고 자기 마음의 어떤 상태도 거부하는 두려움이 지금을 지옥으로 만들어요. 예수님은 자기 자신만의 메시아예요. 성경에 나온 예수님이 나라고 지칭한 문장들을 모두 각자 자기 자신으로 대입해서 읽어보세요. 그리고 그 구절마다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당연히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한 여인을 해치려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한 말이에요. 사람들은 돌아갔고 예수님은 그 여인을 정죄하지 않았어요. 그 여인의 마음의 상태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랑을 보여준 거예요. 누구도 자기 자신에게는 죄를 짓지 않았어요. 만약에 죄가 있다면 자기가 죄인이라고 믿고 자기 이름을 함부로 부른 죄가 있을 뿐이에요. 모세의 십계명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고 적혀 있어요. 바로 모세에게 나타난 하나님도 모세 내면의 하나님으로 모세 자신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는 걸 의미해요. 진정한 해방은 내 마음이 경계하는 부정적인 감정을 인정하고 수용할 때 그 전체를 인정하고 긍정하면 그때 누리게 돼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으로 사람을 만들었다는 의미는 모든 사람이 각자의 마음 안에 자신만의 하나님이 있다는 걸 스스로 인정할 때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모든 사람의 대명사로 표현해서 각자가 스스로 구원에 이르는 메시아라는 것을 알려줬어요. 자신의 모든 마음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기를 선택하는 건 자기를 구원할 메시아로 자신을 선택해서 스스로 기름을 붓고 자신만의 그리스도가 되는 걸 의미해요. 이런 이해는 표면적인 관점으로는 얻지 못했어요. 좀 더 깊고 넓은 의미로 이해하고자 하는 그 순간이 묵상이었고 그때 기분 좋은 연결감이 느껴지면서 사랑과 지혜를 보게 됐어요. 이렇게 전체와의 연결감을 회복하는 건 어떤 의미를 사랑으로 묵상했을 때 알게 되는 현상이에요. 많은 설교에서 교회를 설명할 때 인용하는 구절이 있는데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예수님도 함께 있겠다는 내용이에요. 이를 근거로 해서 믿음을 나누는 모임이라는 의미의 교회가 교회라는 건물로 해석되고 있어요. 같은 구절을 사랑으로 묵상하니까 저에게는 이런 이해가 생겼는데요.
무한한 우주를 창조한 창조주의 전체성과 그 안에 모든 존재가 각각의 하나님이라는 창조주의 공평함을 인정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게 교회라고 말이죠. 자기가 자신만의 메시아로 받아들인 사람들이 둘 이상 모일 때 창조주의 본체인 전체의 우주와 본질인 무한한 가능성과 더 깊이 연결될 거예요. 제가 이해하는 교회는 건물이 아니고 전체성과 연결되는 걸 의미해요. 이 의미를 받아들인 사람은 성경이 다르게 느껴질 겁니다. 사랑으로 묵상한다면 말이죠. 깨달음 이후에는 성경을 사랑으로 보게 되면서 인간이 만든 신이 아니라 인간을 만든 신의 관점으로 이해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나를 의심하고 부정하던 내 죄에서 나 자신을 구원한 나만의 메시아가 됐습니다. 혹시 구원이 한 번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분이 계신가요? 구원은 끝이 없어요. 계속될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마음의 주의를 기울이는 걸 놓칠 때마다 무의식 중에 어떤 마음을 부정하고 고통받게 돼요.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죠. 저는 지금도 나를 구원하는 경험을 매 순간 거듭하고 있어요. 여전히 무의식의 반응이 생각을 앞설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부정적인 감정이나 생각이 느껴지면 그때가 지나더라도 다시 생각하거나 묵상을 해요. 사랑으로 보려고요. 자신의 어떤 감정이나 생각도 그대로 수용하는 건 혼란이나 증오, 불안, 두려움의 상태도 인정하고 모두 다 끌어안는 걸 의미해요. 그런데 재밌게도 부정적인 감정 안에는 진짜 마음이 숨어 있어요. 이 진짜 마음을 보려면 사랑으로 묵상하는 태도가 필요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마음도 수용하는 사랑이 필요하죠. 최고의 사랑으로 보려고 주의를 기울이기만 하면 지혜를 보게 될 거예요. 당장이 아니더라도 언젠가 사랑으로 묵상하면 깊은 의미를 느낄 거예요. 아무리 좋은 도구라고 하더라도 그걸 쓰는 사람의 관점이 두려움이면 독이 되고 사랑이면 약이 되는데요. 그건 자신이나 다른 사람에게도 똑같이 적용돼요. 제가 경험한 교회는 성경을 도구로 썼어요. 두려움을 부추겼거든요. 지금까지 성경을 두려움의 관점으로 해석했다면 이제 이 아름다운 도구를 사랑으로 한번 경험해보세요. 아쉽고 부족한 부분도 많았지만 여기까지 보고 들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두려움에서 해방되는 방법 전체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일 단계 기분 좋아지기에서는 연결감을 회복하고 경계하던 정보를 경험하는 방법을 소개했고요. 이 단계 내 마음 관찰하기에서는 내 마음을 모른다는 상태를 인정하고 수용해서 마음의 첫 조각을 발견하고 새 마음을 만들고 양육하는 방법을 소개했어요. 삼 단계 사랑으로 보기에서는 사랑의 의미를 재정의하고 마음의 관점을 사랑으로 묵상하는 방법을 소개했어요. 자신도 모르게 만들어진 첫 마음으로 자신의 삶을 단정짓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건 마음 퍼즐의 첫 번째 조각일 뿐이니까요. 내 마음을 모른다는 걸 인정하는 순간부터 앞으로의 삶을 원하는 대로 선택하고 경험하는 게 쉬워질 거예요. 도중에 어렵게 느껴진다면 일 단계 기분 좋아지기로 돌아가 보세요. 연결감을 회복하고 기분이 좋아지고 나면 두려워하던 영역을 이해하기가 쉬워지거든요. 경계하던 삶을 경험하다 보면 구원과 천국으로 포장된 영원한 지옥에서 해방되는 자유를 선물로 얻을 거예요. 이번에도 쉽지 않다면 이 단계 자기 마음을 관찰해 보세요. 진짜 자기를 기억해내고 새 마음을 만들어서 양육하다 보면 어느새 좁았던 마음의 관점이 엄청나게 넓어져서 깜짝 놀랄지도 몰라요. 기분 좋게 말이죠. 마지막으로 표면적인 관점 때문에 괴로워질 때면 그 괴로움을 최고의 사랑으로 묵상해보세요. 진짜 사랑의 의미로 이해되면서 자기 마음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의 마음도 사랑으로 보게 될 거예요. 이렇게 두려움에서 해방되는 방법 삼 단계를 계속 반복한다면 여러분의 삶은 그때마다 지금 이 순간을 천국으로 경험할 겁니다. 대신 이것만 주의하세요. 언제라도 한 가지 방법을 움켜쥔다면 마음은 순식간에 첫마음의 관점으로 돌아가서 그 좁은 마음에 구속될 수 있어요. 모든 관계를 사랑으로 묵상하면 우리의 진짜 속마음이 어떤 사람과도 좋은 관계가 되길 바란다는 걸 알 거예요. 그러나 그게 뜻대로 되지 않아서 속이 상하죠. 표면적인 속상한 마음만 계속 보고 있다면 관계는 계속 악화될 거예요. 내가 나를 모를 때 생기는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이거예요. 관심 없는 사람이면 신경도 쓰지 않아요. 내가 제일 사랑하는 사람에게만 특별히 더 화를 냅니다. 두려움에서 해방되면 자기 마음은 물론이고 다른 어떤 사람이나 동물이나 식물도 어떤 생각이나 감정과도 사랑으로 연결될 수 있게 될 거예요. 여러분이 두려움에서 해방되고 진정한 사랑으로 연결되면 좋겠어요. 자기 자신을 부정하던 자기 죄에서 자신을 구원할 메시아로 자신을 선택해서 바로 당신이 자신의 모든 걸 알고 있는 전지전능한 유일신 창조주라는 걸 기억해내길 바래요. 또 전체의 우주가 창조주의 본체임을 기억하고 그 안에 모든 존재가 각각의 창조주임을, 그 모두가 거대한 하나의 우리임을 기억하고 사랑하고 평안하시길 기원합니다. 칠십칠억 지구인 메시아 만들기 프로젝트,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바라는 만큼 행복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대에겐 그대가 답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